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일문 여섯 번째 강의야. 이제부터는 시제에 대해서 나오는데 영어에서는 말이지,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어느 시간대에 발생하니 라고 해가지고 동사의 시제를 표시하는데 말이지, 말 그대로 이 시제라고 하는 것 자체가 동사의 특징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부터는 봐봐. 주어를 쓰고 동사를 썼을 때 이 동사의 시제까지 보기 시작해야 돼. 자, 그러면 영어에는 이 시제가 몇 개 있냐면 원래 영어는 열두 개의 시제가 있단 말이야. 십이 시제가 있는데 이 천일문 입문에서는 말이지, 여기서 일곱 개의 시제를 배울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서 배우게 될 이 일곱 가지 시제에 대해서 전체적인 정리를 해줄게. 일단 어느 시간대에 이 일이 발생하고 있니 해가지고 기본 시제가 있는데 기본 시제는 현재라고 하는 시제가 있고요. 그리고 과거라는 시제가 있고요. 그리고 미래라는 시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현재 어떤 사건이 발생하고 있대. 그러면 현재 시제를 쓰는 거야. 예를 들어서 동사가 start라고 하는 동사야. 현재 시작을 합니다 라고 하면 start를 쓰면 되겠지. 어, 과거에 시작을 했대요 라고 하면 start에다가 ed를 붙이면 되겠지. 미래에 시작을 할 거예요 라고 하면은 start에다가 will을 쓰면 되겠지. 자, 여기서 주의할 점 뭐냐면 이 현재 시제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주어에 따라서 이 형태가 바뀌는 거 알고 있지. 앞에 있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 경우는 start에다가 s를 붙이는 것까지도 알아둬야 돼. 그래서 여기까지가 기본 시제 세 가지고요. 그 다음에 진행시라는 게 있어. 자, 진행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떤 사건이 지금 진행 중이야 라고 해가지고 현재 진행시가 있는데 이 진행 같은 경우는 기본이 비동사를 쓰고 이 동사에 ing를 붙이는 거야. 결국 동사는 비동사 되는 거고 이때 동사에 ing를 붙여버리면 이때 해석할 때 뭐뭐하는 중이다 되는 거지. 만약에 이게 현재에 이 현상이 발생하고 있으면 이 비동사를 현재를 쓰면 되는 거야. 그래서 am, are, is 중에 하나를 쓰고 동사에다가 이렇게 ing를 붙이면 되겠지. 그래서 start라고 하면은 starting 이런 식으로. 그래서 현재 시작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과거에 시작을 하고 있는 중이었으면 당연히 과거 비동사인 was라던가 were를 써주고 동사에다가 이렇게 ing를 붙이면 되겠지. 자, 그러면 미래에 뭐뭐 하고 있는 중일 거야 라고 하면은 이 비동사의 미래 시제인 will be를 써주고 이 동사에다가 ing를 쓰면 되겠지. 이거 여기까지 이제 여섯 개고요. 이거 이외에 이제 완료시라는 걸 배우는데 말이지, 원래 이 완료라는 것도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가 있어. 하지만 이 입문 단계에서는 현재 완료만 배울 거고, 이 완료라고 하는 것은 have 플러스 피피 형태를 취하는 거. 그래서 현재 완료 같은 경우는 have 피피 형태를 취하고 삼 인칭 단수인 경우는 has 피피 형태를 취하겠지. 그리고 과거 완료 같은 경우는 had 피피 형태를 취하는 거고, 미래 완료 같은 경우는 will have 피피 형태를 취하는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입문에서는 배우지 않을 것 같고요. 이렇게 총 일곱 개의 시제를 배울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오늘은 기본 시제인 현재, 과거, 미래를 마무리할게. 자, 다시 천일문 교재로 넘어와가지고 이제 현재하고 과거하고 미래 시제를 배울 건데, 사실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 시제에 대해서 많이 다뤄주지 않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시제를 가지고서 문법 문제로 나오는 경우가 드물기도 하고, 사실상 현재, 과거, 미래 시제 같은 경우는 너가 이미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다 마무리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 시제 부분에서는 선생님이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중요하지 않는 것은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을 것 같다. 자, 일단은 현재 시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현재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무엇 뭐 한다, 무엇 뭐이다 라고 해석을 한다 그랬어. 말 그대로 우리가 your idea sounds great 라면 그냥 해석할 수 있잖아. 너의 아이디어가 정말 좋게 들려 라고 했어. 그러면 들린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시제 같은 경우는 해석할 때만 주의해서 해석하라고. 뭐뭘 한다였는지 했다였는지 할 것이단지 이런 식으로. 그런데 현재 시제가 가끔씩 미래를 나타내기도 해. 그래서 이런 거지. 기말 시험이 시작을 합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 라고 했어. 그러면 이번 주 수요일은 미래인데, 오, 여기다 현재 썼을까요? 라고 해가지고 가까운 미래에 정해진 일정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현재 시제를 쓰기도 합니다 라고 알아두라고. 그리고 해석할 때는 무리가 없잖아. 기말 시험이 이번 주 수요일에 시작할 거야. 이런 식으로. 알겠지? 단순히 어, 여기 왜 미래 시제 안 씁니까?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 경우도 있구나 정도로 넘어가라고. 그래서 간단하게 얘를 정리해주면 현재 시제라고 하는 것은 말이지 현재 어떤 상태에 있는지 설명하기도 하지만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정도 말아두자. 그리고 세 번째, 자, 현재 시제 같은 경우에 또 하나, 봐. 현재, 과거, 미래를 포함하는 일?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미래도 그럴 거. 항상 변하지 않는 것, 이걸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반복적인 일, 다시 말해서 습관일 수 있고 일상일 수 있고 절대 변하지 않는 진리일 수 있다는 뜻이야. 이런 경우에 현재 시제를 씁니다라는 거지. 자, 예를 들면 여기 봐보자. 해가 동쪽에서 떴어. 그리고 서쪽으로 졌어. 그럼 당연히 얘 같은 경우는 절대 변하지 않는 진리잖아. 현재, 과거, 미래 절대 변하지 않는 일. 그래서 현재 시제를 쓰는 거라고. 알겠지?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바로 과거 시제, 미래 시제로 넘어갈게. 과거 시제 같은 경우도 단순히 그냥 과거에 발생한 일인 경우에 과거 시제를 씁니다. 그래서 했다, 였다 해석하면 되는 건데, 일반적으로 명백히 이렇게 과거를 의미하는 부사들이 있단 말이야. 얘와 같이 쓰면은 과거 시제를 쓸 수밖에 없겠지. 미래도 마찬가지야. 미래에 발생할 것들이라면 미래 시제를 쓰는 거고 will 플러스 동사 원형 형태인 건 알 거야. 그리고 특히나 미래를 의미하는 부사들이 있으면 얘하고 같이 씁니다라는 거지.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가 왜 과거예요? 라고 하면 당연히 어제 발생한 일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만약에 이 어제란 말이 없어버리면 이게 현재일 수도 있고 과거일 수도 있고 미래일 수도 있지만 얘 때문에 과거인 거야. 이 정도만 알면 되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겠지. 여기 주어 다음에 동사에 왜 will을 썼어요? 라고 하면 이게 언제 발생한 거지? 그렇지. 미래에 발생할 거기 때문에 will show 라고 쓴 것 뿐이라고. 그래서 굳이 어법 문제를 만들려면 말이지, 이런 식으로 얘를 보고 과거, 얘를 보고 미래, 이 정도만 알면 되는 거야. 알겠지? 해석하는 것은 과거는 과거로 해석하고 미래는 미래로 해석하면 되는 거야. 뭐뭐 했다, 뭐뭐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알겠지? 자, 그럼 이제 천일문 문제 넘어갈게. 자, 제일 처음에 뭐가 나냐면, 자, 현재 시제를 쓰는 경우가 말이지, 이렇게 A, B, C, D 네 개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예문의 시제가 전부 다 현재인데 이게 각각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를 고르라 그랬어. 하지만 사실상 얘는 할 필요가 없어, 얘들아. 이게 현재 상태를 의미하는지 미래의 일정을 의미하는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해석을 하는 게 중요해. 그 실질적으로 이런 문제가 나오기도 힘들기 때문에 해석을 한번 해보는 건 괜찮지만 이게 현재 상태고요, 미래 일정이고요, 반복적인 일이에요. 이걸 굳이 알 필요는 없다고. 알겠지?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 그냥 넘어갈 거야. 그 다음 천일문 문제집 이제 이십칠 페이지야. 얘 같은 경우에 어법상 고르는 문제인데 이거 같은 경우도 수능 직결하고 나와 있긴 하지만 고등학교 어법에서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라고. 왜냐하면 너무 쉬워서. 뭐만 보면 되는 거야? 그렇지. 언제 일어난 사건이니? 그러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동사의 시제를 고르는 거기 때문에 얘는 굉장히 쉬울 수가 있어. 그래서 고르고 해석을 한번 해보라고. 그래서 동사에 맞춰가지고 했다인지 할 것이다인지 이런 정도로 해석할 때만 좀 주의해서 하면 되겠지. 이 번도 마찬가지야. 여기 내놓고 뭐가 나왔지? 그렇지. 미래 시제를 의미하는 부사가 보인단 말이야. 그럼 당연히 미래 시제가 맞겠지. 삼 번 같은 경우에 언제 발생한 사건이지? 천구백오십 년에 발생한 사건이야. 당연히 과거기 때문에 과거 시제를 고르면 되는 거고. 사 번 같은 경우에 얘는 한 건지 할 건지 했는데 얘는 아무래도 해석을 해봐야겠지. I have to. have to는 해야 한다는 뜻이야. 나는 무거운 박스를 옮겨야 해. 걱정하지 마. 나는 너를 위해서 그것을 했다야 할 거야. Where is it? 그거 어딨니? 라고 물어봤단 말은 아직 안 했지. 할 거지. 그래서 will이 맞겠지. 오 번 같은 경우에 지금 뭐가 나와 있지? 그렇지. 대놓고 next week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미래겠죠. 이런 식으로. 그냥 할 수 있어. 학생들은 한 번쯤 해석을 해봤으면 좋겠어. 요 아래에도 지금 시제의 오류 찾기인데 얘 같은 경우도 바로 할 수 있겠지? 자, 빨리 해보자. 얘는 last semester 해가지고 지난 학기에서 얘는 대놓고 과거네요. 그러면 과거 시제 맞지? B 같은 경우도 the day before yesterday 해가지고 대놓고 과거지. 어, 그럼 went 맞겠네. C 같은 경우는 어제기 때문에 주문을 했다. 과거는 맞아. 그러면 내가 바라기를 그 책들이 이틀 안에 도착하기를 바래야지. 아직 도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얘는 틀린 거지. 과거를 쓰면 안 돼. 그래서 미래 시제인 will arrive 이게 맞겠지. D 같은 경우에 뒤에 뭐 나와 있지? 두 시간 전 해가지고 얘는 대놓고 과거야. 과거 부사구인데 미래하고 같이 쓸 수가 없겠지. 그래서 얘를 과거로 바꿔야겠지. Uploaded 이런 식으로. E 같은 경우는 미래의 사건이지. 그렇기 때문에 will have 쓴 거 맞아. 알겠지? 그리고 여기 천일문 문제집에서 유닛 육하고 칠을 더해 가지고 이렇게 문제가 나와 있어. 얘도 필요한 것들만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방금 풀었던 것처럼 우리 시제의 오류 찾기야. 일 번 같은 경우에 그 연극이 시작합니까? 일곱 시 삼십 분에 아니면 여덟 시에? 라고 물어본 거지. 뭐뭐 하니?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현재 시제 맞는 거야. 자, B 같은 경우에 달이 지구주위를 돈단 말이야. 얘 같은 경우는 변치 않는 진리잖니. 항상 변치 않는 것은 뭘 쓰라겠어? 현재 시제 쓰라겠지. 어제도 오늘도 미래도 항상 같을 것. 현재 시제 쓰는 거야. 그래서 moved가 아니라 moves 이게 맞겠지. C 같은 경우는 요즘에 라고 했단 말이야. 요즘이라고 해버리면 현재의 상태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현재 시제를 쓰는 거야. 그래서 seem 이게 맞겠지. D 같은 경우는 usually라고 해가지고 얘 같은 경우는 빈도부사라 그래. 그래서 얼마큼 자주 얘가 발생하니 라고 하는 것은 반복적인 일이거든. 그래서 반복적인 일은 같은 경우는 현재 시제를 쓰는 거야. 그래서 앞에 있는 이 사람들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have라고 하는 현재 시제를 쓴 거 맞는 거야. 자, E 같은 경우는요, 일주일 전 대놓고 과거네요. 그러면 동사도 과거 시제 쓴 거 맞는 거야. 자, 밑에 마지막으로 영작이 나와 있는데 이 영작 같은 경우는 하는 방법은 기존의 방법과 똑같이 할 거야. 지금은 시제에 한번 집중해 보자. 똑같이 주어 찾고 동사 찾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팀 프로젝트는 얘가 주어지. 끝난답니다. 얘가 동사고 언제요? 모레 라고 하면 되겠지. 순서 알겠지? 일 번 쓰고 이 번 쓰고 삼 번 쓰고. 그리고 마지막에 동사의 시제 뭐라겠지? 끝난다 라고 하면은 현재야, 과거야, 미래야. 그렇지. 얘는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현재를 쓰는데 현재 시제인 경우 뭘 주라겠지? 앞에 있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 경우는요. 동사에 s 붙이세요 라고 했지. 이렇게까지 마무리해줘야겠지. 자, 삼 번에 그 소년은 얘가 주어겠네. 그리고 간다 얘가 동사겠지. 그럼 어디에 라고 해가지고 체육관에 이게 나와 있고 그다음에 언제 방과 후에 했단 말이야. 자, 그런데 여기 항상 보이지? 이 항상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빈도부사인데 말이지. 얼만큼 자주 발생하는지 나타내는 부사야. 그래서 어, 백 퍼센트 발생해요 라고 하면 always 항상이라고 쓰는 거고 usually라던가 often, sometimes 같은 경우는 가끔씩 발생하는 거고요. 네버 같은 경우는 영 퍼센트로 전혀 발생하지 않는 걸 말하겠지. 이걸 빈도부사라는데 말이지. 빈도부사 같은 경우는 위치가 정해져 있어. 항상 동사를 기준으로 비동사가 있으면 비동사 뒤에 오는 거고요. 일반 동사 있어버리면 일반 동사 앞에 오는 거란 말이야. 얘 같은 경우는 간다 라고 해가지고 일반 동사야. 그래서 일반 동사 앞에 always를 붙여주는 거야.
그래서 소년은 갑니다, 체육관에. 이렇게 한다는 거지. 이때 항상이라고 하는 것이 빈도부사기 때문에 이 일반 동사 앞에 쓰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always를 쓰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동사의 형태 봐야겠지. 간다라고 하면 현재야, 과거야, 미래야? 현재예요. 근데 앞에 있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예요. 그러면 s 붙여야겠지. go는 es 붙이는 거. 사 번에 그 가수는 얘가 주어고요. 발표를 할 것입니다. 얘가 동사겠지. 자, 그러면 무엇을, 그렇지. 신곡을, 얘가 목적어겠네. 그리고 이 년 후에라고 하는 것이 뒤에 따라 붙는 거야. 그럼 순서 알겠지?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주어 보이고 동사 보이고 목적어 보이고 전치사구 보이고 그리고 발표할 것이다니까 얘는 미래겠지. 그래서 will release 쓰는 것까지. 오 번에 서울행 비행기는 얘가 주어네. 출발했다 얘가 동사겠지. 몇 시에요? 그렇지. 오후 세 시 십오 분에요. 언제? 어제. 이렇게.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이 되는 거야. 근데 마지막에 출발했다라고 해서 과거지. 그러면 여기서 시제를 과거로 바꿔줘야겠지. 자, 육 번에 마크는 주어, 자전거를 탄다라고 했어. 탄다가 동사겠지. 그럼 뭐를, 그러면 자전거를 해서 목적어까지. 주어, 동사, 목적어. 어디서? 공원에서 친구와 함께까지. 그래서 순서 정하면 첫 번째 마크는 자전거를 탄다를 먼저 써볼게. 이렇게. 그래서 마크는 탑니다, 자전거를. 근데 뭐가 보이지? 때때로라는 게 보인단 말이야. 때때로가 뭐야? 그렇지. sometimes 해가지고 얘도 이 빈도부사란 말이야. 빈도부사 위치는 뭐라고 했어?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결국에는 일반 동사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야? sometimes를 써야겠지. 빈도부사. 그래서 Mark sometimes ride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탄다기 때문에 현재야, 과거야, 미래야? 그렇지. 현재야. 현재인 경우는 앞에 있는 주어 수일치하겠지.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s 붙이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남아있는 공원에서가 남아있지. 그래서 in the park를 마지막에 써주자. 자, 오늘은 유닛 육하고 칠을 마무리했는데 시제에 관한 거였었고 현재, 과거, 미래, 기본 시제 세 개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했어. 얘 같은 경우는 현재 시제가 의미하는 게 어떤 거다, 해석 어떻게 하다 이 정도 알면 되는 거고 과거, 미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필요하다면 예문 하나씩 적어놓은 게 좋고요. 과거 시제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과거 부사구, 미래 같은 경우는 미래 부사와 함께 쓰인다. 그래서 굳이 어법 문제 나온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 부사구하고 동사의 시제를 맞추는 것 정도만 나올 수 있다. 얘만 알면 될 거야. 자, 오늘은 비교적 간단한 시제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학생들이 복습하면서 선생님이 다루지 않았던 예문도 다시 한번 꼼꼼히 봤으면 좋겠어. 오늘도 영상 보느라 수고 많았어. 안녕.